여러분, 사천 놀러가 보셨나요? 제가 이번에 사천에 한번 놀러가 봤는데요. 관람차, 동물원, 아쿠아리움, 케이블카, 회전목마가 한 곳에 모여있는 곳이 사천에 있더라고요. 처음에 케이블카를 타고 이동한 다음에 내리니까 관람차가 바로 앞에 있더라고요. 관람차랑 바로 밑에 회전목마까지 짧게 즐기고 제가 생각하는 메인 코스인 아쿠아리움과 동물원도 둘러봤는데요. 물고기들도 너무 이쁘고 새들과 각종 파충류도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구경을 끝난 후에 다시 케이블카를 탔는데요. 이번에는 산 정상에 내려다 주더라고요. 완전 가성비 개꿀! 산 정상에 올라서니까 아까 지나온 곳이 한눈에 보이는 게 너무 이쁜 거 있죠? 정상에서 풍경 보느라 한참을 멍하니 있었네요. Let's Supertone play! 이상 안나의 브이로그였습니다.